자, 그럼 이제 우리 교재 삼십팔 페이지 자연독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 자연독에서는 뭘 공부하시면 되냐면요. 주로 나오는 여러분 시험 문제의 유형은요, 정해져 있어요. 식품하고 독성분 연결하는 게 줍니다. 자, 그래서 이러이러한 식품에 들어있는 독성분은 이런 형태로 가장 많이 출제가 돼요. 근데 거꾸로 나오기도 해요. 뭐 베네로핀이 함유된 식품은 이렇게 거꾸로 나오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식품과 독성분을 연결하면 거의 다 해결되는 문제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간혹 예전에 나왔던 게 식물성과 동물성을 구분하는 문제였거든요. 식물성, 동물성 자연독 구분하는 거. 다음 중 동물성 자연독에 해당하는 것. 이건데요. 여러분 솔직히 식품과 독성분 연결할 줄 알면은 이것도 저절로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이거죠. 식품과 독성분을 연결해 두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주예요. 그게 주로 출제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자연독 중에서도 우리가 이제 먼저 뭐부터 할 거냐? 식물성 자연독부터요. 자, 식물성 자연독부터 가는데 이 식물성 자연독은 정말 제일 중요한 거 식품과 독성분 연결해 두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나온 게요, 독버섯의 독성분이야. 독버섯. 그럼 독버섯의 독성분은요, 종류가 되게 많아요. 무스카린, 무스카리딘, 콜린, 뉴린, 팔린, 아마니타 톡신, 필즈톡신 이런 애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애가 있겠죠. 그게 가장 대표가 되는 게 누구냐? 독버섯의 독성분으로 제일 유명한 거 무스카린이에요. 자, 그래서 보통 독버섯의 독성분 찾아라 라고 하면 주로 보기로 나오는 거 무스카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무스카린하고 비슷한 무스카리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뉴린, 콜린, 팔린 이런 애들도 있고, 그 다음에 아마니타 톡신 얘도 있어요. 이 아마니타 톡신이요, 가장 독성이 강해요. 가장. 그래서 이 독버섯의 독성분 중에 가장 맹독성의 내열성이라서요, 가열해도 파괴가 안 돼요. 그래서 버섯 끓여 먹어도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맹독성 물질로요, 심하면요, 사망까지도 갈 수 있어요, 얘는. 그래서 상당히 독성이 강한 물질, 아마니타 톡신이에요. 자, 그 위에 뭐 사일로시빈, 필즈톡신, 무소시물 이런 애들이 있지만 뭐니 뭐니 해도 가장 대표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 무스카린, 아마니타 톡신 이런 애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애들도 있지만 항상 우리가 이렇게 많으면요, 가장 대표가 되고 제일 중요한 이름들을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 독버섯의 독성분이 가장 유명한 거 무스카린 가장 대표적이에요. 그 다음에 독성이 가장 강한 아마니타 톡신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 뭐 이름이 비슷한 무스카리딘, 팔린, 뉴린, 그 다음에 뭐 콜린 이런 애들도 있죠. 자, 그래서 대표적인 거 기억해 두기. 그 다음에 두 번째, 감자예요. 근데 여러분, 감자는 모든 감자에 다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자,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기억하는데요. 싹이 난 감자, 우리가 발아됐다 그랬죠? 발아 그 다음에 발화된 감자, 그 다음에 어, 또 있어요. 녹색. 자, 그래서 발화 부위, 감자의 발화 부위에 들어있는 발화된 부위, 발화 부위에 들어있는 독성분, 아, 솔라닌입니다. 자, 그래서 싹이 난 감자, 그냥 감자가 아니라 싹이 난 감자, 녹색으로 변한 감자, 이런 데에 들어있는 독성분이 솔라닌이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여러분, 그 싹이 난 거는 정말 어, 그 부위에 제일 많이 함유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으로 많은 곳이 녹색으로 변한 부위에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간혹 이런 감자 까다 보면은요, 녹색으로 이렇게 변한 감자들 있거든요. 완벽하게 제거하셔야 됩니다. 보통 그렇게 녹색으로 변한 이유는요, 햇빛에 노출됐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왜 감자 보관법이 바로 뭐예요? 그늘진, 음지에서 보관해라 라고 얘기하죠. 그늘진 곳에 반드시 보관하셔야 돼요. 햇빛에 비치면 녹색 부위가 만들어지고요. 그 녹색이 바로 솔라닌이 있는 부위입니다. 자, 그래서 발화 부위, 녹색 부위에, 감자의 발화 부위, 녹색 부위에 있는 독성분 솔라닌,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 솔라닌도요, 콜린에스터라제요. 콜린에스터레이즈의 작용을 저해하는 애입니다. 그럼 여러분 콜린에스터라제의 작용을 저해하기 때문에 신경 증상을 보여요. 근데 되게 심한 건 아니고요. 의식장애 같은 거, 가벼운 졸음, 가벼운 의식장애, 이런 신경 증상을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 이거 예방하는 아주 좋은 방법 있죠. 솔라닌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 뭐예요? 녹색 부위, 그 다음에 발화된 부위를 완벽하게 제거하는 게 가장 좋은 예방법이에요. 왜냐면 얘는 우리가 조리하는 과정 중에 파괴되지 않거든요. 자, 그래서 솔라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부패된 감자. 부패 감자에 들어있는 건 셉신. 부패된 감자에 들어있는 건 셉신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달라요. 발화 부위에 들어있는 독성분하고 부패된 감자에 들어있는 독성분이 다릅니다. 자, 근데 주로 중요한 건 뭐 발화된, 발화, 싹이 난 감자에 들어있는 독성분이죠. 자, 그 다음에 시안배당체.